일단 어, 이번에 이제 합사가 새로 하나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여드리면은 음, 어, 몽크로스 자이언트 오백 미터 대용량 벌크 오색 합사. 이제 이 제품이 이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새로 나왔는데, 어, 자이언트 합사, 예, 요 제품하고 이번에 이제 박람회 때 가장 많이 팔렸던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제 라이브를 켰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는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한 총 한 열다섯 개 정도 합사를 또 나눔할 생각이고요. 예. 또 십 미터 단위로 이게, 어, 파란, 뭐 하늘색, 뭐 연두색, 뭐 보라색, 녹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십 미터 단위로 돼 있고, 그 중에 또 십 미터에 오 미터씩 이렇게 하얀색으로 또 마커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오백 미터니까는 뭐 원투 낚시도 그렇고 추후에 오월부터 이제 한치 낚시 때도 그렇고 그럴 때 여러 가지 용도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합사를 사서 보니까는 그때 이제 느꼈던 그 어떤 단점들은 영육을 주문했는데 일 점, 두께가 한 일 점 이오 정도 되고, 그리고 쓰다 보니까는 물 빠짐이 되게 라인이 되게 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이번에 몽크로스에서 어 이제 오백 미터짜리 이제 대용량 벌크 오색 합사를 만들면서 그 물 빠짐에 조금 치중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해수에 담가 놓고 있거든요. 한 지금 한 삼 일, 사 일 정도 되고 있는데, 예, 해수에 담가 놓고 아예 그냥 푹 담가 놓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물 빠짐이 기존의 어떤, 어, 만 구천 원의 대용량 합사들은 물 빠짐이 많은데 이건 현저하게 적다라는 거를 근데 계속 이제 뭐 삼 일, 뭐 일주일, 이 주들은 물 담가두고 계속 주기적으로 또 본사에서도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계속 이제 뭐 삼 일 일주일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을 조금 어필 어필.
영육인데 물 빠짐도 없고 거기에다가 오색의 마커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라인의 두께도 중요하거든요. 물 빠짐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두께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게 지금 영 점 팔이거든요. 영 점 팔오인데 두께가 영 점 일사, 영 점 일사 정도면은 제가 볼 땐 일본 규격으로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어, 두께는 이제 영 점 팔오면 영 점 일삼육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가 기입되어 있는 게 영 점 일사 정도. 그러면 거의 정호수가 맞거든요. 웬만해서는. 기존의 아크로 이제 테프론 코팅이 되어 있는 것보다는 조금 거칠지만은 아주 심하게 거칠지는 않다. 특이해요, 합사가. 야, 이 합사는 그럼 뭐 사 합사냐, 팔 합사냐 뭐냐. 근데 이 합사는 약간 뭐라고 할까, 통합사, 통으로 돼 있다고 할까요? 통? 어떻게 보면 일 합사, 싱글 일 합사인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합사가.
되게 특이하죠. 저도, 저도 이번에 처음 봤어요. 예. 라인이 그렇게 빳빳하진 않아요. 이제 보시면은 지금 얘가 영팔이거든요. 그렇게 좀 빳빳한 편은 아니에요. 예. 빳빳하면은 바로 환불하세요. 예. 근데 합사는 진짜 만져봐야지 알거든요. 이제 막합사 이제 오백 미터 대용량 벌크 라인도 어마어마해졌다. 두께도 맞고, 어, 오색에다 마커에다가 물빠짐도 덜하고. 그래서 기대가 커요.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 이 라인은. 그래 좋지 않은 거 제품을 소개해드리면은 금방금방 티가 나고, 어차피 네이버 쇼핑에 구매하면은 그, 그 리뷰 있잖아요. 네이버 리뷰. 제품, 제품 리뷰에 다 걸려요. 이 제품 유튜버한테 속았네, 뭐 했네, 물 겁나 빠지네, 강도 약하네. 이렇, 이렇기 때문에 요즘은 웬만해서는 속일 수가 없어요, 진짜. 예. 시인성 및 수심 파악, 오색 컬러 합사. 오월 달에 이제 오월 탐사, 한치 탐사 때부터 우리가 중요시 하잖아요. 원투에서 초원투 던지시는 뭐 백 미터 이상 던지시는 분들 보면은 십 미터씩 라인이 두꺼운 걸 쓰시니까 그분들은 라인 날아가는 재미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솔직히. 뭐 하늘색, 뭐 옐로우, 보라, 연두, 레드 이런 식인데 오 미터 지점마다 이제 흰색으로 나오거든요. 흰색으로. 여기 나왔다. 보이시나요? 여기? 제가 옷이, 옷이 검은 거라서 이렇게 요런 식으로. 삼 호 합사 같은 경우는 두께가 영 점 이팔인데 십팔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 그러면 네이버 검색창에 몽크로스, 몽크로스 오백 미터, 오백 미터 치면은 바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몽크로스 오백 미터 이렇게 치시면은 자이언트 오백 미터 대용량 지금 세일하고 있거든요. 출시. 영육이 약간 영칠 느낌? 영팔이 영구 정도? 그 정도 오차가 있는 것 같아요. 제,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영팔이 영 점 일사로 돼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팔은 영 점 일삼육을 기준으로 사는데 얘는 영 점 일사니까는 한 영 점 팔이, 영 점 팔오가 영 점 구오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도 지금 몽크로스를 오래 도와드리고 있는데 꼭 몽크로스뿐만 아니, 아니더라도 다른 회사의 좋은 제품들도 언제든지 그냥 무료로, 예, 홍보해 드릴 생각이 항상 열려있기, 열려있기 때문에, 음, 저도 찾아보고 있고, 저는 항상 제품 볼 때 평점 낮은 순으로 봐요. 어, 랭킹 순이나 높은 순 이런 건 안 보고 항상 낮은 순만 봐요. 예, 뭐가 문제가 있는지. 지금 별 두 개에서 별 세 개, 바로 두 개짜리 하나 있고 세 개, 세 개짜리 몇 개 있고 네 개짜리 넘어오잖아요. 그럼 이 라인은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예.
합사를 오래 하고 처음 나온 브랜드를 소개시켜 드린 게 아니라 원래 있었던 브랜드를 소개시켜 드리는데 그 몽크로스에서 이제 신제품으로 어, 어떤 저가 라인 시장에서 승기를 한번 꼽아, 꽂아보고 싶다 하셔서 각 잡고 나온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기대가 좀 큽니다. 예. 이, 이 스펙표를 보시면은 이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마 본인이 갖고 쓰고 있는 합사에 대해서 뭐 물론 이제 좋은 거 다들 쓰시겠지만 거기에서 많이 떨어지냐 적게 떨어지냐 이 오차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대용량이 필요하실 때는 이 제품도 한번 꼭 기억하셨다가 한번 써보십시오. 이거는 탈색 테스트도 하고 이게 제가 제일 따졌던 문제거든요. 합사 라인 물 빠지는 거. 손에 묻고 장갑에 묻고 막, 아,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계속 이제 몽크로스 본사에서 담, 해수에 담가두고 계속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계속, 예. 요 자이언트 합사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